2018년 출시와 동시에 엄청난 인기를 끌었던 바로 그 제품 스크래치 제로가 업그레이드된 구성으로 출시. 자동차 광택제 전문 한국 브라이트탑에서 제조한 원료와 뛰어난 기술력으로 차량 색깔 그대로 복원해주는 것은 물론 반복되는 세차에도 유지되는 강력한 코팅력, 독일 고속열차에 사용된 독일 클라이언트사 폴리실리전 원료와 한국 브라이트탑의 기술력으로 탄생한 국내 특허 제품이라 믿을 수 있습니다.
소중한 내 차에 각종 얼룩이며 흠집까지 정말 속상하죠? 또 주차할 때마다 문콕하면 어쩌나 너무 신경 쓰이고요. 스크래치 제로는 전문가 없이도 직접 사용할 수 있으니까 매일매일 새 차처럼 관리할 수 있습니다.
스크래치 제로는 다릅니다. 국가시험기관에서 광택도, 색상도, 성능을 인정받은 획기적인 제품. 삼천방 사포로 흠집난 부분을 스크래치 제로로 닦아보겠습니다. 문지르기만 했는데 우와! 시간이 거꾸로 흐른 듯 차량 색상까지 선명해졌습니다. 잠깐! 오늘 구매하시는 모든 분들께 고가의 헤드라이트 복원제를 무료로 드립니다. 뿌옇고 누렇게 변했던 헤드라이트를 새 것처럼, 거기에 시야 확보가 필수인 유리창, 아무리 닦아도 뿌옇게 번진다면 유막 제거와 함께 친수 코팅까지 해주는 유막 제거제를 사용해보세요. 유리 전용 연마 입자가 미세한 스크래치는 물론 세정제로도 잘 지워지지 않던 각종 찌든 오염까지 손쉽게, 얼룩부터 흠집까지 스크래치 제로, 스크래치 전용 스펀지와 융까지 이 모두를 29,800원, 29,800원에 드립니다. 잠깐! 여기에 고가의 헤드라이트 복원제와 유막 제거제까지 무료로 드리는 기회! 이번 기회 놓치지 마세요. 언제 생길지 모르는 흠집에 속수무책! 무턱대고 문지르다 더욱 심해진 스크래치! 이제 걱정하지 마세요. 반짝반짝 새 옷을 입은 듯 놀라운 효과! 자동차 관리 토탈 솔루션 2019 스크래치 제로 3종 세트가 있습니다. 스크래치 제로 무엇이 다를까요?
첫째, 간단합니다. 각종 얼룩이나 흠집도 이렇게 간단하게 닦아주면 되니까 누구나 손쉽게 할 수 있어서 정말 간단합니다.
지우기 힘든 스프레이 페인트까지 전문 장비, 전문가 없이도 쉽고 빠르게, 큰 힘 들이지 않아도 감쪽같이 복잡하고 어려운 과정을 단 1회로 단 한 번에 해결해줍니다.
둘째, 확실합니다.
한국 브라이트탑의 스크래치 제로를 만나보세요. 거칠었던 표면이 매끄러워진 것은 물론 사용 전과 후 광택과 선명도의 차이 보이시나요?
이 방법 저 방법 다 써봐도 안 되더니 이건 정말 잘 닦이네요.
눈에 보이는 확실한 차이, 사용 전후를 비교해보세요.
잠깐! 오늘 구매하시는 모든 분들께 고가의 헤드라이트 복원제를 무료로 드립니다. 뿌옇고 누렇게 변했던 헤드라이트를 새 것처럼 세척 후에는 국내 특허 원료로 한 번 더 코팅해주니까 강력한 코팅력을 자랑합니다. 거기에 시야 확보가 필수인 유리창, 아무리 닦아도 뿌옇게 번진다면 유막 제거와 함께 친수 코팅까지 해주는 유막 제거제를 사용해보세요. 얼룩부터 흠집까지 스크래치 제로, 스크래치 전용 스펀지와 융까지 이 모두를 29,800원, 29,800원에 드립니다. 잠깐! 여기에 고가의 헤드라이트 복원제와 유막 제거제까지 무료로 드리는 기회! 이번 기회 놓치지 마세요!
설마 설마 했는데 이게 정말 딱 끼더라고요.
저같이 나이 든 사람도 사용하기 너무 편리해요.
스크래치 제로는 다릅니다. 국가시험기관에서 광택도, 색상도, 성능을 인정받은 획기적인 제품. 삼천방 사포로 흠집난 부분을 스크래치 제로로 닦아보겠습니다. 문지르기만 했는데 우와! 시간이 거꾸로 흐른 듯 차량 색상까지 선명해졌습니다. 잠깐! 칙칙하게 변한 헤드라이트 어떻게 관리하고 계시나요? 세차할 땐 단단하게 코팅되어 있던 표면이 시간이 갈수록 긁히고 벗겨지면서 빛은 점점 더 퍼지고 흐려지고, 그런데 아무리 닦아봐도 잘 지워지지 않고 수리점도 찾기 힘들어 방치하셨다고요? 복잡하고 어려운 장비 없이도 뿌옇고 누렇게 변색된 헤드라이트 전체를 반짝반짝 빛나게, 게다가 세척 후에는 고가의 국내 특허 원료로 한 번 더 완벽하게 감싸주니까 강력한 코팅력을 자랑합니다. 독일 고속열차에 사용된 독일 클라이언트사 폴리실리잔 원료와 한국 브라이트탑의 기술력으로 탄생한 국내 특허 제품 믿고 사용해보세요. 거기에 시야 확보가 필수인 유리창, 아무리 닦아도 뿌옇게 번진다면 유막 제거와 함께 친수 코팅까지 해주는 유막 제거제를 사용해보세요. 유리 전용 연마 입자가 미세한 스크래치는 물론 세정제로도 잘 지워지지 않던 각종 찌든 오염까지 손쉽게, 얼룩부터 흠집까지 스크래치 제로, 스크래치 전용 스펀지와 융까지 이 모두를 29,800원, 29,800원에 드립니다. 잠깐! 여기에 고가의 헤드라이트 복원제와 유막 제거제까지 무료로 드리는 기회! 이번 기회 놓치지 마세요.